바다에도 경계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남아메리카 최남단에 위치한 파타고니아. 생명 다양성이 풍부한 야생의 보고입니다. 바다 사자가 번식을 위해 힘겨루기를 하고 몸 길이 약 15m의 고래가 번식하기 위해 이 바다를 찾습니다. 야생이 살아 숨쉬는 생명의 유토피아죠. 이곳 연안에서 대륙붕을 따라 수십킬로미터를 이동하면 공해에 도달합니다. 어느 나라의 영역에도 속하지 않아 모두에게 개방되어 있는 바다죠. 그린피스에서는 이 바다에 환경감시선을 띄웠습니다. 공해에서 벌어지는 환경 파괴의 현장을 감시하기 위해섭니다. 이번 탐사엔 과학자가 함께했습니다. 그가 특히 주목한 것은 블루홀입니다. The blue hole is very special because it's a shallow place in the Argentine continental shelf. This shallow place between 100 and 400 meters deep is an in a Was a great, nice option to go fishes, fishes there, to fishing there, because all the current from Malvinas that go from south to north brings a lot of nutrients. So there's a lot of life here, a lot of fishes here, a lot of squids. 수중 탐사 드론을 띄워 It should be like like this. You can see the biodiversity. They have a high rate of biodiversity. You can find a lot of different corals and different sponges and different species living in the same place. 저인망 어업을 하는 상업 어선 때문입니다. 날개가 달린 자루 모양의 그물로 바닷속을 긁는 저인망 어업은 자원을 과도하게 끌어모을 뿐 아니라 작업시 발생하는 부유물이 해저 생태계에 손상을 입힙니다. 하지만 이 바다는 주인이 없는 바다. 어업 규제가 없어서 세계 각국의 상업 어선들이 모여듭니다. 어업 성수기엔 약 500척, 위성에도 보일 만큼 많은 배가 이곳에서 조업을 합니다. 제작진은 블루홀에서 조업 중인 한배 탑승해 상황을 알아봤습니다.

환적 또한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환적은 본래 해상에서 화물을 다른 선박에 실어 보내는 화물 운송의 한 방법. 어선들은 이 방법을 응용해 공해상에서 1, 2년간 상주하며 고기를 잡습니다. 그렇게 어족 자원이 고갈되고 있습니다. The high seas cover uh, 43% of the surface of the earth. So almost half and only 1% is currently protected under this, under this concept of ocean sanctuaries. So that means that 40% of the earth, earth is unprotected. 공해상에서 조업하는 배 중에 수상한 배가 있습니다. 선박의 위치를 표시하는 자동식별장치가 꺼져 있습니다. 불법 한적 현장 또한 포착 되곤 합니다. 해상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환적은 관계 당국에 신고해야 하지만 많은 배들이 신고 없이 불법 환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기니에서는 어업 감독관과 함께 단속에 나섰습니다. 가 감지됐습니다. 어선의 국적은 중국. 감독관이 그물 밑에서 만타가오리를 찾아냈습니다. 포획이 금지된. 1종 위기종입니다. 수십 개의 상어 지느러미, 샥스핀도 발견됐습니다. 상어를 잡아서 지느러미만 자르고 다시 바다에 버리는 행위는 국제법으로 금지돼 있습니다. 이들에겐 약 3억 7천만 원 벌금이 부과됐습니다. 다른 배의 냉동창고를 기습 점검했습니다. 이 창고에선 심각한 멸종 위기 종인 해머헤드 상어가 발견됐습니다. 수많은 멸종 위기 생물이 이런 불법 포획을 통해. 멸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 배에서도 상어를 포획한 후 버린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그물 또한 규정 이상으로 촘촘하게 짜여져 있습니다. 모두 불법입니다. Uh, together with the fishery, with the fishery inspector, we boarded uh, 37 fishing vessels. There are 13 of them were found doing illegal activities, uh, and uh, in total, 11 of them. were arrested at that time.